어둠속에나홀로 지난 이야기. 칼비, 어때? 좀 정신을 차렸나?
칼비? 교수 에드워드 칼비 연구원 초현상 연구가 1938년 의문의 실종 100살이라.
지난 이야기지?
자넨 이것을 멈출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야. 난 너무 늙고 약해. 자네는 반드시 빛의 길에서 성공을 해야 해. 그걸 위해 준비를 해왔었잖아.
비너스의 손은 봉인을 만들게 될 거예요. 그동안 마르스는 열쇠를 탈환하기 위해 싸울 거고요. 두 번째 돌이 나타났어요. 아마도 그게 우리가 찾던 열쇠일 거예요. 두 개의 돌 모두 빛의 길을 위해 필요할 것 같아요. 빛의 길의 마지막에 다다른 사람은 인류의 운명에 대해서 중대한 결정을 할 거라는군요. 그 사람은 지상에서 빛의 전달자라고 불리게 될 거예요.
주인공이 무슨 홍명보를 닮아 한석규 닮았지.
센트럴 파크는 자네가 풀어야 할 수많은 비밀을 감추고 있다. 그중 하나가 우리를 구할 수 있을 거야.
아니야, 내가 보기엔 남자 성우가 2명이고 여자 성우가 1명이야. 그러니까 3명이서 다 하는 거야. 남자 성우 둘에 여자 성우 하나. 3명이서 다 하는 거야. 목소리 톤만 좀 바꿔서. 그런 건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내가 널 죽여버리겠어. <clears throat> 네 무릎에 있는 힘줄을 뽑아버리겠어. 막 이렇게 하면 너 따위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 되잖아. 이런 더빙입니다, 이게. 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아까 낮에 1시간이나 투자를 해서 이 맵에 있는, 그러니까 바로 심령의 눈을 40까지, 정확히 딱 40까지만 올려놨습니다. 다음 미션은 비밀의 문에 도착하는 거야. 너네 이거 모으러 다니는 거 귀찮잖아. 방송 끄고 이거 다 준비를 해놨다고. 아, 저 아저씨들. 이건 그냥 도망가자. 이제 기분 좋게 엔딩까지 달리기만 하면 돼. 이제 게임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한 것 같아. 이 정도는 와봐야, 이 정도는 플레이를 해봐야 게임에 적응이 된다고. 나 아이템 뭐뭐 들고 있지? 풀템. 좋았어. 완벽해. 자, 빠른 블랙. 다행히 키가 있구나. 지도를 보자. 어디로 가야 되는지 보게. 빨간색 표시가 돼 있구나. 비밀의 문에 도착할 것. 야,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냐 진짜?
무슨 장애인이 부르는 것 같지? 길이 길 같지가 않아 이거. 이 길만 쭉 따라가면 되겠지? 너무 어두워. 너무너무 어두워. 전체 지도를 보는데 버튼을 두 번이나 눌러야 되다니. 이쪽을 쭉 타다가 가다가 좌회전 해야 되네. 여기서 좌회전. 우리 한 번에 가려면 길을 쫓아가는 게 좋겠지. 그래. 중간에 강이 하나 있어가지고. 차가 다 똑같아. 다 스텔라야. 다 프레스토 스텔라. 아, 저건. 아니, 오늘 치맥 못하마 고맙다. <gasps> 아, 저리 큰 돈을 갖다가. 야, 아유, 이씨. 가끔 이런 경우 있습니다. 뭐에 부딪힌지 몰라서 이렇게 되는 경우. 보통 이 경우는 자, 이 과학적으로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급경사입니다. 정확히 15도가 넘죠. 만약에 15도 경사 이상 된다면 일정 속도로 갈 때 앞에 범퍼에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데 부딪힌 것이죠. 이럴 때는 서행을 하면서 가야 합니다. 이 게임은 변수가 굉장히 많은 게임이라서 일반적인 방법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뭐야 저건? 저런 경우 내가 이제 질량 가속도의 법칙을 이용해서 존나 빠른 속도로 가기 때문에 제가 올라타려고 했으나 올라타지 못한 것이지. 자, 여기가 바로 비밀의 문. 아유, 이건 또 뭐여? 아다다! 이럴 땐 눈을 감는다. 눈을 감으면 약 2.5m의 결계가 쳐져 있지. 하지만 난 저길 지나가야 돼. 제작을 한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밤빰. 일단 화염병을 먼저 만들자. 자, 헝겊을 갖다 여기다 꽂아놓고 테이프를 갖다 여기다 발라놓으면, 자, 빠바. 이 결계를 잘 봐야 돼. 이 결계를 넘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확히 저 안쪽에 들어가야 된다. 메시지.
볼 필요가 없어. 이 결계를 넘고 저 안에 있는 저까지 날아갈 수 있게. 그래서 대충 대충 나왔어 이제. 한 이쯤? 아! 불을 안 붙였습니다. 아, 맞다 맞다. 다 만들어 놓고 내가 불을 안 붙였구나. 어허, 네. 불을 안 붙였을까? 라이터를 갖다가 다시 만들겠습니다. 자, 이걸 테이프를 감고 여기다가 이렇게 헝겊을 꽂는 거지. 그리고 라이터를 장비를 하고, 그리고 이걸 드는 것이지. 다시 결계를 한번 확인을 한 다음, 좋아, 2.5m야. 자, 2.5m를 자, 불을 붙이고 빨리 던져야 된다. 아니면 아, 뜨거. 손에서 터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 나무에 걸리는 경우는 있죠. 이건 악마의 게임이야. 이 게임은 미쳤어. 이게 뭐 이렇게 울렁대가지고 이게 잘 안 보여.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니네들 안 그럴 줄 아나? 엄청난 변수들이 있다고 이 게임이. 됐다. 이제 완벽해. 더 이상의 변수는 없어. 나무가 없는 곳, 나무가 없는 곳으로 가자. 한 이쯤? 좋아. 자, 이쯤. 던져! 들어왔다. 이 결계를 먼저 없애야 돼. 자, 터졌어. 별풍 주고 퀵규야 고맙다. 좋아, 한석규씨, 당신 해냈어. 그리고 부족한 아이템을 들고 가야지. 여기 아까 기름통이 있었는데? 기름통이 여기. 오케이. 카메라 시점 봐라. 이럴 때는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즐겨찾기를 이용하자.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총 만들어, 총 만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합을 장비 해제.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 이거 왜 수직 동기가 이렇게 심하냐? 이렇게 쏘면 이게 내려갈 것이고, 그리고 눈을 감으면 좋아. 역시 이게 튜토리얼도 안 나오고 막 아유 이 쓰레기 같은 거. 아니야, 장비 해제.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모아주면, 자, 문이 열렸어. 중요한 거 이런 거 안 알려줘. 한참 헤매야 돼. 내가 이렇게 공략을 해줘도 니넨 이 게임을 절대로 하면 안 돼. 그냥 보고만 해. 보고만 있어. 이거 실제로 해보면 조작감 자체가 너무 끔찍해서. 자, 이렇게 펼치고. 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홍방장이야. 나는 홍방장이다. 이게 줄의 끝인데, <laughs> 잠깐만. 요렇게 떨어져야지. 아니면 그냥 무조건 떨어져. 그리고 움직일 땐 천천히 움직여야 된다. 자, 매달리고. 더 엄청난 사실을 알려줄까? 자, 여기서 어딘가로 떨어져야 되는데 이 카메라 이동이 안 됩니다. 결국 어디로 떨어져야 될지 모른다는 거야. 그럼 미리 이제 어디로 떨어져야 될지 확인을 하는 거야. 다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바로 이런 게임이었어. 정작 중요할 때는 또 자동 조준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한번 죽어봐야. 좋아. 자, 열려라. 됐어, 빨리 가자.
두 번 실수는 없어. 에이미는 프레임 때문에 또 눈이 되게, 되게 아프지만 이거는 뭐 프레임보다도 조작이 정말 끔찍할 정도니. 자, 여기서 이게 카메라가 안 돌아갑니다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안 돌아가면 내가 떨어질 위치를 모르잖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왜 매달리려면 어떻게 되지? 아, 매달려야 되는데 매달릴 수가 없는 상황. 이거 어떻게 매달리지? 됐다, 됐다. 자, 일로 가면 아까처럼 분명히 그냥 떨어져서 죽을 거야. 만약 한 바퀴를 돈다면. 아니야, 아니야, 여긴 아니야. 제일 끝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매달리는 키가 따로 없어. 그냥 살짝 떨어지면 이렇게 매달려, 자동으로. 이게 더 끔찍하지. 자, 이리로 가서 최대한 이리로 가서 이러면 이제 아래가 보인다. 좋아, 떨어져. 다시 한번 등반을 한다. 자, 가자. 자, 하나, 둘, 셋. 여기서 여보세요?
이봐요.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유감이지만
빨리 말해. 지금 날 놀래킬 수 있는 일은 없을 거라고 봐.
두 번째 돌이 나타났어요. 아마도 그게 우리가 찾던 열쇠일 거예요. 두 개의 돌 모두 빛의 길을 위해 필요할 것 같아요.
두 번의 재미라. 그래, 살아.
뭐요? 끄는 거요? 아. 자, 어쨌든 가자. 이렇게 어두운 게임이었나? 여기서부터는 진짜 안 걸릴걸? 컨트롤을 잘해야 돼, 여기 이 부분은. 약간의 운빨과 함께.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게임 화면이기 때문에.
이게 동영상이 아니야. 구분이 잘 안 돼가지고 움직여야 돼. 아, 하지마야 고맙다. 23,467번째구나. 그래. 여기서도 아까 그걸 쓰면 돼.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1인칭을 바꾸고 이렇게 하면 배터리가 충전되고, 뭐가 엄청나다 아 거리는지 몰라도 어쨌든 이것도 게임 화면이야. 이거 그냥 움직일 수 있어. 좋아. 자, 빛을 가리면 문이 열린다지. 그런데 그러면 이걸 완전히 가려야 돼. 자, 여기다 놓으면 놓는 위치를 정확히 잘 맞춰야 됩니다. 이거는 자, 잘 맞춰야 돼. 어! 낚일 뻔했구만. 야, 왜 이래? 순서를 봐야 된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잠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저렇게 되더라. 됐어. 저 미친 카메라 시점 봐라. 아우. 자, 됐어, 가자. 여기다 놔두면 제가 쭉 밀고. 아, 진짜 이건 아니야. 여기다 가야 돼. 여기다 이렇게 자동으로 밀려야 돼. 그래야 내가 올라갈 수 있어. 자, 가자. 자, 제가 올라오면 마지막으로 제가 밀고, 그렇지, 난 올라가고. 이제 나와야지. 안 나오네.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여기서 밧줄 가속도의 힘을 이용해서, 야! 자, 이런 젠장, 저 밧줄을 어떻게 잡으란 얘기야? 아, 옆에 밧줄이 있구나. 자, 아, 이거 아니구나. 이씨! 한석규 씨. 얜 또 왜 이래? 왜 개씨야? 잠깐. 올라, 올라. 그래, 이번엔 좀 개념 세이브였다. 야, 진짜 미친 조작감 이건. 좋아. 에이차! X! 좋았어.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게임을 사면 이 사운드 트랙 CD를 줍니다. 이 사운드 트랙에 있는 모든 음악이 아하하하하하하, 물론 버전별로 나눠져 있다. 버전별로 있어. 아, 이것은 이 게임 중에 정말 엄청난 난이도를 자랑하는, 야, 이거 진짜 대박이거든. 좋습니다. 이건 어느 정도 운빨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따위 이걸 자기가 막는 거에 따라 틀린데 이걸 다 이게 외워야 돼. 그러니까 이게 이거 다 어디로 이렇게, 아, 이게 진짜 <laughs> 쉽지가 않아. 이거 한타에 죽기 때문에 몇 번 죽어봐야 알 수가 있는 부분이야. 이걸 어떻게 다, 내가 무슨 기계공학과도 아니고. 보통은 오른쪽을 막고 왼쪽을 막으면 오른쪽을 막았을 때 문은 열려야 하지만 열립니다. 이것이 바로 운빨이다. 나도 놀랐어. 내가 어떻게 한 번에 깰 수 있었지? 정말 대단한데? 아니야, 외운 거 아니야. 나 진짜 그냥 대충 한 거야.